반갑습니다. 저는 팔영산 자락이 정면으로 탁 내려다 보이는 토지를 여러분께 안내해 드리기 위해서 전남 고흥에 와 있습니다. 예, 바람이 쫙 부는데 오늘 제일 추운 날이라고 하더라고요. 예, 그런데도 너무 양지 발라서 따뜻해요. 등이 따뜻해. 등만 따뜻해요. 바람이 차봐요. 예, 오늘 영상을 처음 보셨다면요, 구독, 좋아요, 알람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이 토지를 안내할 저는 구독돌입니다. 예, 오늘 영상 처음 보셨다면요, 꼭 구독 한번 눌러주시길 다시 한번 더 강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매물에 대해서 궁금하시다, 좌측 상단에 매물번호 있거든요. 예, 그거 기억하셨다가 전화 주시면서 아, 나는 몇 번 매물을 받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주시면은 빠르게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전국에서 저희 영상을 보시면서 아, 나도 촌집이나 땅을 갖고 있는데 아, 매매 생각이 있으시다 하시는 분들도 전화 주시면은 접수받아서 구독돌이가 바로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주변 풍경 한번 보시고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이 땅인데요. 제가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기는 전라남도 고흥군 점안면 성기리에 와 있습니다. 지목 전으로 되어 있고요. 생산관리 지역입니다. 예, 면적 같은 경우는요, 628.8평이라는 거, 그 다음에 가축 사육 제한구역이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예, 그 다음에 중형관정이 54m 안에 파져 있고 전기까지도 연결이 되어 있다는 이점이 있습니다. 제가 하나하나 꼼꼼하게 한번 살펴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길이 이렇게 잘 물고 있잖아요. 예, 잘 물고 있는데 이 앞에 전봇대 보이시죠? 제가 여기 온 이유는 전기랑 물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먼저 올라왔습니다. 자, 전기는 이렇게 연결되어 있다는 거 표시가 나시죠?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54m 지하에 지하수가 연결되어 있다라는 거. 이쪽 부분이 이 고흥 이쪽이요, 예, 지하수가 잘 안 나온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여기는 수량이 풍부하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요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진입로 확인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경계 같은 경우는요, 요렇게 쭉 해서 조금씩 이렇게 들어가는 땅입니다. 입구가 넓게 길을 잘 물고 있습니다. 이렇게 길을 잘 물고 이렇게 땅이 돼 있어 가지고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간다라는 거, 그거 기억하시면 되겠어요. 예, 그리고 단점도 미리 말씀을 드릴게요. 자, 요 위에 보이시죠? 예, 가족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요거 신경 안 쓰신다는 분들, 예, 그냥 요거 선택하셔가지고, 예, 주말 농장으로 쓰시다가 나중에 농막 하나 갖다 놓고 전기까지 되어 있으니까요. 편안하게 주말 농장, 예, 세컨 하우스 정도로 생각을 하시고, 예, 구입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앞에 팔영산이 잘 보이죠? 야, 갈대 봐라. 영 그래도 따뜻한 동네라서요. 네, 갈대가 아직 살아있네요. 울산은 바람이 하도 불어갖고 갈대 다 떨어졌는데. 앞쪽으로 내려다 보이는 view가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지금 햇빛 때문에 역광이 되고 있어요. 오전에 지금 제가 촬영을 하고 있는데 햇볕 같은 경우는 하루 종일 들어옵니다. 해 질 때까지도 해가 잘 들어오고 양지 바르다라는 거, 그리고 앞이 시원하게 내려다 보인다라는 거, 도로편이 괜찮고 이 땅하고 바로 연결돼서 들어올 수 있다라는 것도 이점이 있으니까 그거 생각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약간 경사도 이런 거는 없습니다. 거의 평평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정도로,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약간 이쪽이 높아요. 약간 높은데, 예, 그리고 저 뒤쪽 부분은, 이쪽 부분은 평평해요. 이쪽 부분만 약간 경계가 있다라는 거. 약간 경사가 조금 있습니다. 자, 저기에 전기가 있고 여기 관정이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도로가 여기서부터 쭉 끝까지 잘 물고 있다라는 거. 이렇게 구독화 보이시죠? 이렇게 바로 들어올 수 있다라는 거. 예, 도로하고 이 토지하고는요 단차가 전혀 없습니다. 바로 차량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구독돌이 와갖고, 예, 차를 돌려가지고 여기다 주차를 해 놓은 겁니다. 그리고 앞쪽으로 이렇게 시원하게 내려다 보입니다. 앞쪽에 보이는 view가 너무 이뻐요. 제가 오후에 촬영을 했다라고 하면은요, 햇볕이 이제 약간 뒤쪽으로 가면은 저 앞쪽에, 예, 요 산자락이 너무 이쁘게 다 보일 것 같은데, 예, 지금은 역광 때문에 그냥 그림자처럼 보이시죠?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요렇게 해서 안쪽으로 쭉 들어가서 땅이 있다라는 거. 땅이 큼직합니다. 아시는 분 두 분이서 편안하게 해가지고 농막 두 개 딱 놓고, 예, 힐링 하시면서 바닷가까지도 가깝잖아요. 낚시도 한번 갔다 오시고 텃밭도 가꾸시고 주말에 편안하게 쉬다가 힐링 완전히 하셔가지고 그래갖고 또 한 주를 열심히 파이팅 할 수 있게, 예, 그런 토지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뭐 따로 설명드릴 건 없고요. 뭐 경사도 거의 없고, 예, 길도 잘 물고 있고 수도랑 그 다음에 전기까지가 다 되어 있다라는 이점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께 제가 안내를 해 드렸습니다. 혹시라도 궁금하신 점 있으면은요, 예, 주저 말고 전화 주시면은요, 친절하게 상담을 해 드릴 테니까 편안하게 전화 주세요. 자, 양지 바른 곳에서 여러분께 토지를 안내해 드렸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매물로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즐거운부동산TV 구독돌이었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